음.
His show.
야, 너도 예배 드릴래?
이제부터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을 막아서 롯을 지키기 위한 아브라함의 선택이 펼쳐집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온라인으로 히즈쇼 예배를 드리는 J키즈크루 박준근 목사님이에요. 반갑습니다. 이 예배는 누구나 언제든지 함께할 수 있는 온라인 연합예배입니다. 모두 모두 이 자리에 모여봐 같이 가
모두 모두 이 자리에 모여봐. 같이 가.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온 세상이
온 세상이
기뻐. 좋아요. 좀 더 크게.
넘어질 때도 함께 계시네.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자, 오늘 기도는요, 유월 신청자 친구가 기도해줍니다. 미국에 사는 우리 이지 친구가 말씀을 읽어줍니다.
소돔성 사람들이 몰려와 천사들을 내놓으라 했어.
어?
잠깐만요.
잠깐만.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가 정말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첫 번째, 아브라함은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두 번째, 아브라함의 선택으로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아, 제발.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그런데도 아브라함은 롯을 도와야 할까요? 여기서 오엑스 퀴즈입니다. 이게 어이 <laughs> 남자들이었어요. 사실 소돔은 하나님이 죄라고 말하는
주일 오전 여덟 시에 공개됩니다.